Practice 2번. 자, few가 거의 없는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동사를 부정하면 되는 거야. deny가 거절하다, 부인하다. 그럼 부인하다는 거는 부인하지 않는 거니까 믿는다는 거겠지? 자, philosopher. 자, 철학자들이 would deny, 부정하지는 않을 거래. that절을. 자, 뭐냐면 인간이라는 게 어느 정도까지 to a great extent 어느 정도까지 인간은 역사적이라는 거야. 인간은 역사의 산물이지. 그리고 that절 또 우리는 자, inherit, 자, 상속한대 또는 상속받는데 어떤 물건들을 과거로부터의 어떤 상황 또는 물건 또는 뭐 풍습 같은 거 그런 것들 우리는 그 상속받겠지. 그리고 또 그것들을 받은 거를 상속받은 거를 change, 바꾸기도 한대. 그리고 또 패스, 건네준대. 그것들을 누구에게? 미래 세대에게. 그런 거를 지금 철학자들도 믿는다는 얘기야. 앞에 지금 1번 내용은 그냥 뭐냐면 인간이 어느 정도 역사적인 사람이래. 왜냐면은 지금 또 인간이라는 게 과거에 어떤 게 지금 유전을 받아 또는 상속을 받아. 그리고 상속받은 거를 change, 바꾸기도 하고 또는 그것을 또 미래 세대들에게 후손들에게 전달도 해준대. 그거를 지금 철학자들이 믿는다는 얘기야. 예를 들면 언어라는 게 있어. 언어. 자, 언어가 지금 얘가 나왔네. 언어가 지금 과거에 물려받은 거야. 언어는 무언가인데 이 무언가 뭐냐면 자, 우리가 그 언어를 use it, 언어를 사용할 때 우리가 배우고 바꿀 수 있는 그런 무언가래. 그치? 언어도 점점 변하잖아. 저기 신조어들이 생기잖아. 자, the same is true of 과학도 마찬가지래. 그럼 과학도 지금 물려받은 거라고 생각해봐. 그럼 과학자들은 시작할 거래. 자, a body of. 자, 얘는 많은으로 해석하면 돼. 자, 많은 theory, 이론. 많은 이론들을 시작할 거래. 그리고 나서 either A or B. 자, A, B 둘 중 하나지. 자, 확인하러 가거나 또는 그것을 증명하려고 갈 거래. 그치? 확인하거나 증명한다는 얘기는 바꾼다는 거잖아. 그치? 다음 또한 사회적인 제도도 마찬가지래. 이 제도는 such as 뭐랑 같냐면 가족, 나라, 은행, 기타 등등 그런 제도들도 마찬가지래. 여기서 which가 가리키는 건 social institution. 자, 그 사회적인 제도들 중에 대부분이 자, are이 동사 are modified. 자, 변경된대. 자, earlier 이전의 practice 관행이나 제도의 형태로 바뀌어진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전의 관행이나 형태에 그게 그 형태가 이제 바뀐다는 얘기지. Change 된다는 얘기야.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저기 most of which는 만약에 시험에 and가 나와. 그러면 and of and most of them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야 돼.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잖아. 따라서 여기 접속사 and를 썼으니까 대명사를 써야 돼. 요 자리가 and가 있을 경우에 them 자리가 which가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 시험에. 그럼 이러면 틀린다. 문법 잠깐 얘기했고, 다음 therefore 그래서 자, human being 인간은 자, never but A가 아니라 B. 자, 인간은 from scratch 아무런 준비 없이. 자, 인간은 아무런 준비 없이 그들의 존재가, 인간의 존재가 시작하는 게 아니라 항상 어디 안에 있어서 시작한 거야? 몇몇 종류의 context 상황, 그런 상황에서 시작을 한 거야. 이미 만들어진 상황, 물려받은 그런 과거로부터 물려받은 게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시작한 거지 뭐 처음부터 그냥 맨 땅에 헤딩한 건 아니다 이 얘기야. 근데 그 상황은 또 무슨 상황이냐? 바꿀 수 있고 때때로 근본적으로 한 세대 이내에서 바뀔 수도 있는 그런 상황. 그래서 여기서 또 지금 말하고 싶은 게 뭐냐? 자, 인간은 과거로부터 물려받은 것을 바탕으로 활동을 하는 거야. 물려받은 게 항상 있어. 그걸 바탕으로 지금 활동하고 바꿨고 그리고 다음 세대로 물려준다. 지금 그런 얘기야.